요즘 소비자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솔직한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만족도가 높아져야 중개수수료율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젊은 개업 공인중개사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젊은 중개사로서 해결해야 될 숙제들이 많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어떤 것들이 보통 있을까요?
네. 제 생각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를 해야 된다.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뭐 앞전 인터뷰에서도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었던 거라서 계속 말씀드려봐야 약간 <laughs> 잔소리처럼 <laughs> 될 것 같아서 그걸 제외하고도 좀 다양한 채널을 이제 부동산에 대한 인식을 좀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다양한 좀 채널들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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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래서 시작했던 게 제 유튜브 채널의 컨셉이기도 해요.
네,
그 부동산 유튜브를 보면 대체로 굉장히 딱딱하고 무겁고 내가 원하는 정보는 아닌 것들, 그러니까 뭐 집의 인테리어, 옵션 이 정도 수준에서 끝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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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걸 뛰어넘어서 네, 리뷰처럼 유튜브 채널 중에 상품 리뷰를 막 해주시는 유튜버 분이 계세요.
세세한 리뷰, 네, 네,
그분처럼 우리가 집을 리뷰하는 건 어떨까. 사실 거기에 분양 실장님이 계시면은 그 실장님들은 안 좋아하세요. 그냥 좋은 것만 얘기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요즘 소비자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솔직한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좋은 점만을 부각할 게 아니라 단점은 이런 건데 고객님께서 이 단점을 신경을 안 쓰신다면 이 집으로 들어오세요.
네, 네, 네,
이 집 좋아요.
네,
그 외에는 장점이 더 많습니다.
네,
근데 고객님들마다 성향이 너무너무 다르잖아요.
네,
밤에 일을 하시고 낮에 들어오시는 분이라서 북향을 선호하신다거나 낮에 일을 나가셔야 되는 분이라서 남향을 선호하신다거나 그런 부분이 굉장히 극명하게 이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을 하고 그거에 맞는 고객을 맞춰주는 게, 그 집을 원하는 사람한테 맞춰주는 게 어거지로 이렇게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그렇게 좀 다양한 채널을 좀 열어서 부동산에 대한 인식을 부정적인 인식에서 긍정적인 인식으로 넘어오게끔 사기꾼이라고 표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말씀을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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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말씀을 너무 잘하시다 보니까 장점을 굉장히 많이 부각하고 단점을 이렇게 슝 하고 지나가듯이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그분들의 노하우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네,
그게 어쨌든 나중에 돼서 알아차리고 아, 이 사기꾼 이렇게 되는 건데, 처음부터 그냥 부정적인 인식을 벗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이런 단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사무실이든 상가든 뭐든 어떤 거든 간에 단점은 이거 맞아요. 잘 보신 게 맞네요. 근데 고객님은 지금 어떠어떠한 상황에 있으시니 이 단점을 부각하시는 것보다 이 장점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라고 이제 한 번 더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긍정적인 인식으로의 전환을 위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중개시장이 변화하는 거랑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갈지, 이게 물론 답이 없는 얘기지만 그냥 젊은 중개사들의 솔직한 마음을, 생각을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망이라고 하면은 너무 거창하고요. 제 희망사항은 있어요.
네.
제 희망사항은 미국의 중개 시스템을 좀 따라가는 방식으로, 네, 전문화, 네, 그렇게 되면서 이제 미국은 제가 알기로는 독점 계약이라는 게 있다고 알고 있어요.
더 전문화되는 많은 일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도 활용을 하고 전속 계약을 최대한 좀 많이 활성화하면서 프랜차이즈화 하는 거죠.
활성화돼 있고.
대체로 강남에 있는 큰 중개법인에서의 모토가 대부분 이래요. 저희와 같은 생각을 하세요. 근데 강남에 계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는데 동네 로컬 부동산에서는 그 생각을 못하리라는 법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어쨌든 저희가 일찍 시작했으니까 그 선두주자로서 좀 활용을 해보는 게 어떨까.
네.
그쪽으로 방향을 잡고 전문성을 가지고 전국 범위로. 제가 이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제가 집을 구할 때 예를 들어서 다방, 직방 뭐 이런 데를 보면서 제가 이제 장안동이니까 장안동 동네를 이렇게 보다가 답십리는 얼마지?
네. 네. 네.
군자는 얼마지? 이렇게 하면서 이동하게 되더라고요.
네.
워낙 <laughs> 어플이 잘 돼 있어서 동네를 자꾸 이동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장안동에서 집을 보러 갔는데 고객님 직장이 뭐 왕십리니까 왕십리 쪽 보시는 건 어떠세요?
네.
아니면 뭐 왕십리를 좀 벗어나서 뭐 행당, 뭐 신금호 그쪽은 어떠세요?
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쪽도 괜찮아요 라고 해서 저희가 보여줘 버리면 그것도 저희의 자산이잖아요. 그분이 장안동에 왔는데 굳이 또 왕십리 이런 곳을 가지 않도록 저희가 이제 법인화 혹은 이제 더 규모를 키워서 매물도 더 많이 확보하고 하면, 광범위로 확보를 하면 그게 조금 더 긍정적인 효과가 아닐까.
네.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정보가 교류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현재가.
네. 그렇죠. 네.
그런 거에 맞춰서 저희도 단순하게 동네만 확보할 게 아니라 더 키워나가자. 그게 공인중개사 중개업에 대한 미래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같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국 부동산 중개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더 높은 요율의 그 중개 보수를 받는데도 그 우리나라처럼 지금 이렇게 중개 수수료에 대해 불만이 많지 않거든요. 별로 없는데, 근데 그 원인 중에 우리나라 중개 수수료 비싸다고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그 금액이 무조건 비싸다는 게 아니라 내는 돈에 비해 해주는 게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외적으로 해주는 게 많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공인중개사보다 더 전문화돼 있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것 같아요. 그것처럼 지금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해주고 돈을 더 많이 받으려고 한다기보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더 많은 일을 해주려고 하다 보면 그 중개수수료 요율이 지금은 더 낮아지려고 하는 분위기지만 더 높아질 수도 있고 국민들도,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더 기분 좋게 줄 수 있고 만족하고 그 만족도가 높아져야 중개수수료 요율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우리가 그 국토교통부랑 맞서 싸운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아, 이제 중개사들 전문화 됐다. 옛날 같지 않다. 이제 복덕방 시절 다 없어졌네. 젊은 중개사들 많이 유입되더니 시장이 좋아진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그 우리가 만족할 만한 요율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방금 조용현 대표님이 보신 시각에 저도 동의를 하고 앞으로 저희 같은 젊은 중개사들이 더 노력을 하고 공부하면서 좋은 시장을 만들 수 있도록 다음 세대에 새로 진입하는 분들이 지금보다 더 좋은 상황에서 시작할 수 있게 노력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마지막 조씨네 복덕방 <laughs> 유튜브 채널 뭐 영상 지금 편집 작업 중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혹시 저는 좀 컨셉을 시청자분들의 참여를 같이 좀 유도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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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참여할게요.
그래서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그래서 신축 빌라나 뭐 아니면 신축 아파트, 뭐 토지, 뭐 상가 이런 걸 보러 갈 때 꼭 한 명씩은 데려갈 예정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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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친구든 아니면 시청자분들이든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보시면서 이 집은 그분의 객관적인 입장에서 어떠신가, 네, 주관적인 입장에서 어떠신가 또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솔직한 마음이 이제 영상에 담겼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영상 작업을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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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 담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비자 시각에서 보는 그 피드백을 영상에 담겨서 또 다른 소비자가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연령대도 다양하게 이제 좀 해보려고 하고, 20대부터 뭐 부동산 잘 알고 계신 50대 아니면 뭐 부동산 전문가가 보는 시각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세무사가 보는 시각이 다를 수도 있고, 건축업자가 보는 시각이 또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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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대한 좀 섭외를 해서
네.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조용현 중개사님과 그 중개사들의 세대 교체랑 지금 공인중개사 업계가 돌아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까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지만 그건 오늘 마지막 질문의 의미고, 앞으로도 더 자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좀 새로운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